자연수의 혼합 계산. 개념 익히기 문제입니다. 계산 순서에 알맞게 기호를 쓰세요 라고 했는데요. 나누기, 더하기, 곱하기, 빼기 이럴 때는요, 곱하기나 나누기를 먼저 하는데 곱하기 나누기 중에서는요, 먼저 나온 거 먼저 하니까 그렇지, 니은을 제일 먼저 하고요. 그 다음 나누기 하고 그 다음에는요, 더하기하고 빼기 중에서 먼저 나온 거 먼저 하니까 기역, 그 다음에 디귿, 요 순서로 계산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어때요? 네, 여러 개 막 섞여 있지만 곱하기나 나누기 먼저, 그 다음 더하기 빼기가 되는 거죠. 자, 곱하기하고요, 나누기, 곱하기하고 나누기 중에서 먼저 나온 거 먼저 하니까 기역, 그 다음 디귿, 그리고 나서는요, 더하기 빼기 중에서 먼저 나온 거 먼저 하니까 니은, 그 다음에 리을, 요 순서로 계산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요, 곱하기 나누기를 먼저 하는데 먼저 나온 거 먼저 하니까 니은, 그 다음에 디귿, 그리고 나서는요, 더하기하고 빼기 중에서 먼저 나온 거 먼저, 따라서 기역, 그 다음 끝으로 리을, 요렇게 계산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옆에 페이지로 넘어가서 개념 익히기 계속 살펴볼게요. 자, 가장 마지막에 계산해야 하는 곳의 연산 기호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라고 했는데요. 연산 무슨 말일까? 어, 연산은요, 계산하는 거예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바로 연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해야 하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다가 동그라미를 해라 라는 건데요. 괄호 있으니까 얘는요, 일 번입니다. 그리고 나서 곱하기, 나누기 중에서 먼저 나온 거 먼저, 그 다음에 나누기니까 아, 얘가 꼴찌네요. 얘를 가장 마지막에 해야 하는 연산인 거고요. 그 다음 네, 괄호 있으니까 괄호 여기 먼저 하고, 그 다음 곱하기 나누기 중에서 먼저 나온 거 먼저, 그 다음 나누기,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빼기가 제일 마지막에 해야 하는 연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괄호 있으면 괄호 먼저 하고요. 그리고 나서 나누기 나누기니까 앞에 거 먼저, 그 다음 나누기, 제일 마지막에 요 빼기를 계산하면 되겠죠? 자, 여러 개가 막 섞여 있어도 괄호 먼저, 그 다음 곱하기 나누기, 그 다음 덧셈 뺄셈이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